대답도 없이 계속 연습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무것도 아니지. 그쵸? 네, 그러니까는 준비를 하시고 미리미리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타악 부분에서도 세 번 불러서 참가하지 않으셔가지고 기권하신 팀이 있습니다. 예, 어쩔 수 없이 이거는 형평성에 어긋나니까 마찬가지로 이것도 우리 단체부, 미녀 단체부도 세 번 호명을 해서 참가하시지 않으면 자동 기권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끝나시면 그 단체부 말씀 잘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끝나시면 인사하지 마십시오. 그냥 나가시면 됩니다. 그거는 채점에 아무런 관여를 받지 않습니다. 들어오셔서 준비 기간도 짧게 짧게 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주최 측 우리 시간 보시는 선생님. 네, 그러면 제10회 강화 전국국악 경연대회 단체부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연 시간은 5분으로 정했습니다. 경연 시간 5분입니다. 네. 심사위원 선생님 해도 될까요? 네. 그러면 우리 심사위원 선생님들의 말씀을 듣고 단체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가번호 1번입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름은 밝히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참가번호 1번 판소리 단가중 사철가, 단가중 사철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가번호 1번입니다. 네.
한 세월 흐르고 우리 만민 모두가 사철가를 부르면서 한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강원도에서 오셨습니다. 네, 우리